네, 그럼 지금부터 HTML 여러 태그들 중에서 A 태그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음. 이 A 태그는 앵커의 약자로 텍스트나 이미지를 클릭했을 때 다른 웹사이트로 전환시키는 역할을 담당하는 태그예요. 음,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네이버라든지 네이버 로고, 로고 이미지를 클릭했을 때 네이버 웹사이트로 전환되는 경우를 간혹 가다가 경험을 했을 거예요. 예, 그런 전환 효과를 담당하는 게 A 태그고요. 중간에 이 href 속성, 이 href 속성은 내가 전환시키고자 하는 웹사이트의 링크 주소를 삽입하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 타겟, 이 타겟은 어, 현재 탭에서 웹사이트를 전환시킬 것인지 또는 새 탭을 띄어서 웹사이트를 전환시킬 것인지를 담당하는 속성으로 기억을 해주시면 돼요. 두 번째로 이제 img 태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 img는 이미지의 약자인데요. 어, 정보성을 갖고 있는 이미지를 삽입할 때 사용하는 태그가 img 태그예요. 그래서 중간에 이 src 속성은 여러분들이 삽입하고자 하는 이미지의 파일 경로를 입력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예제는 로고 피엔지로 들어가 있죠. 그리고 alt 속성값, 이 alt는 내가 입력하는, 내가 삽입하는 이 이미지가 갖고 있는 정보를 텍스트로 표기하는 영역으로 기억을 해주시면 돼요. 어, 만약에 어, 제가 네이버 로고를 넣었어요. 그럼 이 alt는 네이버 로고 이미지 뭐 이런 식으로 표기를 따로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alt 속성 값을 표기하는 이유는 어, 웹 접근성과 연결되어 있는데요. 저희가 시각장애인들이 사용하는 스크린 리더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 스크린 리더 프로그램은 웹사이트에 있는 정보를 불러들일 때 사용하는 프로그램인데 어, 거의 대부분 텍스트 정보들만 불러들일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 스크린 리더 프로그램이 이미지를 만났을 때 그 이미지 정보를 시각장애인들에게 전달할 길이 없죠. 그래서 그 이미지 정보를 텍스트로 전달할 때 사용하는 게 이 alt 속성 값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웹 접근성을 고려해서 웹사이트를 제작한다면 img 태그에는 꼭 이 alt 속성 값을 입력을 해 주셔야 돼요. 그럼 지금부터 Elice 에디터로 화면을 넘어가서요. 어, 지금까지 배웠던 A 태그와 img 태그가 어떤 방식으로 사용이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저희가 이, 그 배웠던 A 태그와 img 태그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A 태그.
그래서 href에는 여러분들이 연동시키고자 하는 웹사이트 링크 주소를 넣어주시면 돼요. 어, 저 같은 경우는 네이버 주소를 입력을 할게요. 음. 그리고 A 태그, 이 앞에 열린 태그와 닫힌 태그 사이 컨텐츠로 네이버라고 입력을 해주고요. 그리고 타겟, 타겟으로 여기는 일단 underbar blank로 설정을 할게요. 그리고 실행 버튼을 눌러서 네, 간혹 가다가 이렇게 그 server is not ready라고 문구가 나오는데 이럴 때는 다시 새로 고침 버튼을 눌러주시면 돼요. 그러면 네이버라고 하는 텍스트가 정상적으로 출력이 되고요. 어, 조금 더 큰 화면으로 볼까요? 네. 이 상태에서 네이버 텍스트를 클릭하면은 네, 새 탭을 통해서 이동이 되죠. 네. 지금처럼 내가 특정 텍스트를 클릭을 했을 때 네, 페이지를 전환시킬 때 어떤 방식으로 전환을 시킬지 결정을 짓는 게 이 타겟이라고 하는 속성이에요. 그래서 지금처럼 이렇게 새 탭을 통해서 네이버로 이동이 됐죠. 만약에 이 속성 값을 저희가 셀프로 바꾸게 되면은 다시 정지, 네, 실행, 그리고 새로 고침을 하고 전체 화면을 통해서 결과값을 보면은 현재 탭을 통해서 이동이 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페이지 전환 효과를 어, 설정을 하려면 이 타겟의 속성 값을 건드려 주시면 돼요. 음. 만약에 이 타겟을 나는 입력하지 않았다. 음, 지금 A 태그의 속성 값으로 href만 들어가 있죠. 이럴 경우에는 네, 실행을 해서 결과를 보면은 현재 탭으로 이동이 돼요. 즉 여러분들이 A 태그에 타겟을 삽입을 하든 안 하든 디폴트 값으로 셀프가 설정되어 있어요. 이번에는 저희가 img 태그 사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음. 아이엠지는 A 태그와 다르게 어, 닫힌 태그가 없어요. 그래서 보통 HTML 태그는 뭐 body라든지 head, title처럼 닫힌 태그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데요. 지금처럼 아이엠지와 메타 태그처럼 닫힌 태그가 생략되는 태그들도 존재해요. 근데 그 가지수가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뭐 이것을 따로 암기하려고 그렇게 노력을 하실 필요는 없고요. 어, 많이 코딩을 하시다 보면은, 많이 타이핑을 하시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어, 몸으로 익히시게 될 거예요. 그래서 먼저 img 태그를 삽입한 다음에 src 속성을 사용해서 이미지를 가져와야 되겠죠. 그래서 이 이미지는 저희 폴더에 보시면 여기 Elice 로고 피엔지라고 지금 파일이 업로드가 되어 있어요. 네. 이 Elice underbar 로고 피엔지를 그대로 파일명과 확장명까지 포함해서 네, 삽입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alt 속성을 넣어서 이 이미지가 어떠한 정보를 담고 있는지 텍스트로 타이핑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뭐 Elice 회사 로고, 네, 이런 식으로 타이핑을 해주시면 되고요. 어, 한번 결과값을 볼게요. 음, 실행을 해서 새로 고침을 한 다음에 큰 화면을 보면은 지금 Elice 로고가 브라우저에 출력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죠. 이렇게 이미지를 넣을 때 사용하는 게 img 태그인데 지금 배웠던 이 a 태그와 img 태그를 결합해서 저희가 또 사용할 수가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웹사이트에서 로고를 클릭하면은 그 회사 홈페이지의 메인으로 이동하는 경우가 있죠. 그럴 때는 a 태그 안쪽에다가 이렇게 img 태그를 같이 넣어주시면 돼요. 음. 뭐 이렇게 href, href 속성으로 뭐 회사 주소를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미지에 src로 그 이미지 정보를 삽입하면은 지금 이 구조로 저희가 응용을 해볼 수가 있죠. 이 a 태그와 img 태그를. 그럼 여기에서 저희 이 링크와 이미지와 관련된 실습은 마치도록 할게요.